네, 안녕하세요. 오늘 교육부에서 나온 중요한 정책 보고서. 아, 이거 함께 파헤쳐 볼 텐데요. 바로 그 첨단 산업 분야의 해외 핵심 인재 유치 전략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이런 쪽 글로벌 경쟁이 정말 뜨겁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보고서는 왜 우리가 해외 인재에 주목해야 하는지, 또 현재 어떤 어려움이 있고 이걸 어떻게 바꿔나가려 하는지에 대한 뭐랄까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어요.
맞아요. 이게 국내 인재만으로는 이 속도를 따라가기가 좀 어렵다는 그런 현실 인식에 깔려 있는 거죠. 실제로 아이엠디 평가에서도 한국의 인재 유치 매력도가 육십사 개국 중 사십삼 위에 머물러 있고요.
사십삼 위요? 생각보다 낮네요.
네, 특히 에이아이 같은 핵심 인재는 오히려 해외로 나가는 음, 두뇌 유출 현상까지 보이고 있거든요. 단순히 사람을 데려오는 걸 넘어서 한국을 아예 개방형 혁신 국가로 만들겠다. 이런 큰 그림의 일부라고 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보고서가 주목하는 문제점하고 그 해결책, 크게 세 가지 묶음으로 나눠서 좀 더 깊이 들여다보죠. 이 분야에 관심 있는 당신이라면 앞으로 정책이 어떻게 흘러갈지 미리 가늠해 볼 수 있는 아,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시작해 볼까요? 해외 인재들이 한국에 오고 정착하는 과정, 그 자체가 너무 험난하다는 점, 바로 경직된 유치제도와 정주 여건 문제예요.
네, 이게 구체적으로 보면 숫자가 좀 말해주죠. 전체 인구 대비 외국 전문 인력 비중이 한국은 영 점 영구 퍼센트 수준인데요. 경쟁국인 싱가포르는 무려 육 점 육 퍼센트나 됩니다.
와, 영 점 영구 대 육 점 육이요. 격차가 엄청나네요.
상당하죠. 게다가 어렵게 유치한 에이아이 같은 고급 인재는 다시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고요. 외국인 인재들이 가장 큰 어려움으로 꼽는 게 어, 높은 초기 정착 비용, 그리고 자녀 교육 문제, 또 복잡하고 자주 갱신해야 하는 비자 절차예요.
아, 비자 문제도요?
네, 이게 안정적인 정착을 가로막는 큰 장벽이라는 거죠.
듣고 보니 정말 답답한 부분이네요. 그럼 이걸 해결하기 위한 방안은 뭔가요? 뭔가 좀 파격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네, 그래서 그 가칭 K-Tech 패스라는 특별 비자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일종의 첨단 기술 인재 전용 프리 패스 같은 개념인데요. 입국, 체류, 취업 관련 규제를 확 풀고 비자 심사 기간도 단 이 주로 줄이겠다는 겁니다.
이 주요? 굉장히 빠르네요.
그렇죠. 심지어 배우자나 부모님, 또 가사 도우미까지 동반 입국을 허용해서 생활 안정을 돕겠다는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자녀의 외국인 학교 정원 내 입학 허용이나 뭐 내국인 수준의 전세자금 대출 지원 같은 교육, 주거, 금융을 아우르는 맞춤형 정주 패키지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와, 비자부터 생활 지원까지 확실히 문턱을 낮추려는 의지가 보이네요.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죠. 기업 수요와 동떨어진 인재 탐색 및 지원 체계 부재.
이건 기업들, 특히 중소기업 입장에서 겪는 어려움이겠군요.
그렇습니다. 대기업이야 뭐 자체 네트워크나 자금력이 있지만 중소기업은 해외 인재 정보를 찾고 접촉하는 것 자체가 큰 부담이에요. 시간도 비용도 많이 들고 마땅한 연결고리도 부족하죠.
음, 그렇죠.
보고서에 나온 그 미래차 분야 중소기업 담당자 이야기가 딱 그런데요. 코트라나 현지 교민 네트워크 외에는 마땅한 인재 발굴 경로가 없다, 이렇게 토로할 정도입니다. 게다가 인재를 발굴하는 것부터 한국에 와서 정착하는 것까지 전 과정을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정부 차원의 컨트롤 타워도 좀 부족했고요.
아, 그러니까 기업들이 알아서 하기엔 너무 벅찬 문제였군요. 그럼 이 연결고리는 어떻게 만들겠다는 건가요?
여기서 이제 가칭 테크지피티 플랫폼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쉽게 말해서 전 세계 인재, 기술, 기업 정보를 에이아이로 연결해주는 전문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구상이에요. 기업이 필요한 인재 정보를 쉽게 찾고 매칭까지 지원하는 거죠.
에이아이 플랫폼이요? 흥미로운데요?
네, 여기에 더해서 해외에 있는 한인 기술 전문가 그룹, 그러니까 케이태그를 활용해서 인재를 발굴하고 검증하는 역할도 맡기고요. 또 해외 인재 유치 지원센터에는 전담 창구를 만들고 실리콘밸리 같은 핵심 지역에는 산업기술협력센터를 둬서 현지에서 기업과 인재를 직접 연결하고 공동연구까지 지원하는 말 그대로 밀착 지원 체계를 구축하려는 겁니다.
와, 에이아이 플랫폼에 전문가 네트워크, 현지 거점까지 상당히 입체적이네요. 마지막 세 번째 문제는 좀 더 근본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폐쇄적인 연구 문화와 기술 자본 활용 생태계 미흡, 국내 기업들이 외부 아이디어나 기술을 받아들이는데 좀 인색하다, 이런 지적이군요.
네, 맞아요. 핵심 기술이 유출될까 봐 걱정하는 분위기가 좀 강해서 외부랑 협력하기보다는 자체적으로 해결하려는 경향이 짙습니다. 실제로 중소중견기업이 기술을 얻는 방식 중에 외부에서 가져오는 비중은 십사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해요.
십사 퍼센트요? 정말 낮네요.
그렇죠. 해외 기업 엠앤에이도 좀 부진하고 대기업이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씨브이씨, 즉 기업 주도형 벤처 캐피털의 해외 투자도 규제 때문에 제한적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총 자산의 이십 퍼센트까지만 해외 투자가 가능했거든요. 이러니까 외부의 좋은 기술이나 인력을 활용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아, 문을 걸어 잠그고 우리끼리만 하려는 그런 경향이 문제였다는 거군요. 그럼 이 문을 열기 위한 해법은 뭔가요?
우선 그 백팔십 개 차세대 전략기술 분야에서 국제 공동연구 예산을 대폭 늘립니다. 올해 삼백구십오억 원에서 앞으로 더 확대할 계획이고요. 또 중소기업이 해외 기술을 들여올 때 이게 정말 쓸만한지 검증하는 단계, 그 피오씨라고 하죠. 그 단계부터 사업화 연구 개발까지 지원합니다.
아, 검증부터 지원하는군요.
네, 더 나아가서 이천삼십 년까지 일조 원 규모의 가칭 글로벌 개방형 혁신 전용 펀드를 만들고요. 앞서 말한 씨브이씨의 해외 투자 한도도 총 자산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늘려서 외부 기술과 자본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정리해보면 해외 인재 유치를 위해서 비자하고 정주 요건의 문턱을 낮추고 기업과 인재를 효과적으로 연결하고 또 외부 기술과 자본을 적극 활용하는 개방적인 생태계를 만들겠다. 이 세 가지 방향이 핵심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첨단 산업 해외 고급 인재 천 명 유치, 인재 유치 매력도 세계 이십 위권 진입이라는 구체적인 목표까지 제시했고요.
네, 상당히 야심차고 또 구체적인 계획이죠. 물론 제도 마련부터 차근차근 실행해 나가야 할 과제들이 많을 겁니다. 목표 달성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이 인재들이 한국에 와서 잘 적응하고 자신의 역량을 제대로 펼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관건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오늘 교육부 보고서를 통해서 정부의 큰 그림을 살펴봤습니다. 정말 많은 노력이 계획되고 있네요. 하지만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런 정책들로 문을 활짝 열어서 뛰어난 인재들을 데려온다고 해도 과연 그들이 우리의 사회와 기업 문화에 잘 녹아들어서 자신의 잠재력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문을 여는 건 너머에 우리 내부의 변화와 준비는 또 얼마나 필요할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